쓰레기, 음식물 쓰레기, 여기 또 커피 쓰레기.
네.
또 스튜디스가 있었는데 다른
미안. 얘네
야! 야!
잠깐만요.
잠깐만요?
잡았다, 잡았다!
진심 잠깐만요? 돼지 같은 새끼 진짜. 야! 야!
에?
에? 이제 얼굴도 안 보네, 사람이 부르면.
아, 저 진짜 카트라이더 중이어서요.
야! 나와봐, 거실로.
왜요?
다 나와봐, 빨리 거실로, 씨.
저 진짜 이 판만 하고 나가도 될까요?
왜 갑자기 다.
니네 최근 영상에 오지환 집 행동 강령? 이런 걸 찍어서 올렸더라?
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오지환집 행동 강령 수칙을 안내할.
야, 그 니네 집이야?
그러네? 어? 그래놓고서 왜 우리한테 그 지랄 쳤냐?
왜 내 집이지? 그러니까 형이랑 나랑 집이지.
명의 누구야?
명인이 형인데.
그래놓고서 우리를 부려먹었어? 새끼 우리 부려먹었잖아!
야야, 아이! 우리를 부려먹어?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? 근데 왜요?
오지환 집도 아닌데 니들끼리 오지환 집 행동 강령이란 걸 찍고, 여기 뒤에 보면 빈 커피와, 일로 와보세요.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런 뭐 재활용도 있어요, 계속. 여기 우리 집 베란다죠? 이 소품들 다 뭐야? 이 소품들 다 누구 거야? 말해.
예뻐, 예뻐.
뭐가 불만이야?
앉아봐. 우리 집인데 요즘 계속 촬영하고, 뭐 저번에 촬영 보니까 꺼지지 않은 촛불로 연기 꽉 차고
와!
생크림 막 묻고.
아, 선물이잖아.
아니 어디 갔어?
이게 너희 집주인으로서 할 행동이니? 그러면서 오지환 집 행동 강령? 지금까지 너희들이 한 건 인정하니? 어느 댓글은 돌잼 스튜디오라고 하더라. 내 집인데.
당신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법적으로 해.
일로 와보세요. 아니, 일로 와보세요.
뭘 자꾸 그렇게 뭘.
여러분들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이 더러운 거, 이 쓰레기들 누가 치울까요? 이 치우신 분에게는 우리 집 놀러 올 때 제가 아무 말 안 하는 그런 우대권을 드리겠습니다.
아유, 진짜 그런 거 하면은 저희가 할 것 같습니까?
강진우 행동 빠르고 좋아.
저는 그냥 뭐라 해주세요.
일을 안 하겠다?
예.
나는 안 해도 되는 게 난 놀러 오는 게 아니야. 나도 여기 살아.
당신도 얹혀 사는 거야.
주민센터 가지? 등본 띄면은 주소지에 나 여기 세입자로 나와.
그럼 세입자면 세입자 주제 집주인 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집주인이
누구냐고.
당신입니다.
얘들아, 그렇게 싸우지 말고 해.
아, 강진우 씨, 다음에 놀러 올 때 아주 그냥 편안하게 놀러 오세요.
네! 아유, 감사합니다!
마음 가볍게.
저는 그냥 뭐라 해주세요.
아니, 일로 와.
뭐야? 아! 왜 그래?
저 분리수거 정리해.
근데 안 밀리는데?
아! 분리수거 정리해.
저 사람 왜 저러냐?
야, 반짝반짝
원래 나이가 많아서 그래.
아이, 진짜 뻥안 치고 나이 먹어서 그래.
해라. 말이
자, 말 열심히 한다. 자, 실시.
사람이 늙으면 말이 많아? 봉투 갖고 올게.
근데 이건 내가 안 먹었는데?
안 먹었는데? 그럼 씨발 오지 말든가.
야,
열심히 하겠습니다!
야, 집 가자.
재미도 없는 거 지금 뭐하는 거야?
야, 뭐 저런 사람이랑 같이 살아. 그러니까. 나 정말 궁금해서 그래.
야, 그냥 너랑 나랑 살까?
선배님, 저 새끼들 아직도 뭐라.
살지 마.
자, 빨리 한다. 자, 진선이 형 화났다.
야, 어차피 내가 편집해서 뭐라는지 다 알아.
아, 그래요?
분리수거 다 정리해. 깔끔하게, 알겠어?
네.
아, 여자 적당히 받아줘야지.
근데 언제고 왜 아무것도 안 해요?
같이 살자. 너 나랑 같이 살자.
그래. 근데 너랑 살긴 싫어.
왜?
너 더러워.
그냥
그냥 저 형 버리고.
집 나와. 그 진짜 비밀인데 저런 늘탱이랑 같이 살지 마.
그러니까 나도 진짜 비밀인데 저 형도 입냄새 개심해.
그리고 뻥치고 옷에서 후레비 냄새 나.
아유, 저 형 때문에. 왜? 무슨 일이야?
다 했어요.
그래?
다 넣었어요.
확실해?
예.
너 그리고 밥 사 오늘.
예?
지금까지 집 임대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저만요? 다 같이 사야죠.
알아서 할 거야. 너 밥 사 그냥.
저도 안 먹는데?
밥 사면 밥 사. 아, 씨발 이게 선배를 아주 그냥 물러보네.
잘 먹나? 왜?
이거는 솔직히 반띵해야지.
왜?
왜? 진솔이 형이 너보고 살아 했잖아.
그래.
뭐라고 이 양반아?
아니 진선 선배가 너 보고 살아있으면 너가 사야지.
뭐라고?
난 진선 선배가 하라는 거 다 해.
그냥 평생 진석이 형 꼬부기나 해라.
개인기 하나 해봐.
뭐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겨가서야.
재밌냐?
재밌진 않지.
아주 그냥 재롱을 떨어라.
야!
아유.
나만 저 양반 집에 놀러 왔어? 왜 저만 사요?
걱정하지 마.
얘네는 왜 뭐 안 해요?
걱정하지 마. 너 시작으로 얘 갈 거야.
왜요? 그래요?
알겠어?
감사.
선배 저 설거지 했는데요?
설거지야 시작이야 너는.
야, 같이 살지 마. 저 사람이랑 좀!
너 혼자 살라고.
나가 그럼.
싫어요.
그럼 미안합니다.
잘 먹었수다.
잘 먹었어.
아유, 맛있네. 아유, 맛있어.
맛있어.
자, 여기서 그럼 이거 치우기 공평하게 게임을 할까?
안!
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! 넌 면제다 돼지. 아, 묵찌빠로 가자. 묵찌빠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찌. 야! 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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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!
내가 사고 내가 지우냐?
그래서 니넨 가만히 있을 거야?
당연하죠.
왜 우리 이겼잖아.
게임.
빨래가 안 걷어있네.
아, 적당히 부려 먹읍시다 진짜.
그럼 우리 집에서 이제 쓰지 마.
아,
와, 진짜 착하다.
빨래 걷기 가위바위보! 야야야야야야야! 어디서 물을 먹으려고 그래? 물 한 번씩 먹을 때마다 200원. 물 한 번씩 먹을 때마다 200원. 어제 집을 갈라 그래?
물 한 번 먹을 때 얼마라고요?
200원. 아, 돈을 주려는 거였구나.
야, 10만원 줘라.
2,000원이니까 10번 먹을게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
저는 4만 원이니까 몇 번 먹을 수 있어요, 이렇게?
<laughs> 예. 그냥 한 달 드세요.
예.
야, 넌 돈 줘. 빨리 뭐 할 거야? 뭐 어떤 거 계산할 거야?
아,
저기 죄송한데요. 아까 2,000원 냈잖아요.
네.
그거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. 저 사업자로 해가지고요.
빨리빨리 해.
아니, 방금 봐봐. 누가 봐도 형 빨래가 많잖아. 근데 이것도 내가 해야 돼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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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돼지 잠깐, 돼지 잠깐.
아니, 왜 그래요?
화장실 쓸 때마다 1,000원.
아까 그 한 달치 거기서 안 먹.
아, 그건 따로.
어이.
아니, 뭐 촬영하지 말든지 우리 집에서.
아니, 돈이 없는데?
야, 일 안 해?
아, 많이 했잖아.
야, 대머리. 너, 야.
<laughs> 아, 저요?
그래. 자, 그럼 마지막 하나만 하면 돼. 하나만 하면 내가 앞으로 우리 집 흔쾌히 쓰게 해줄게. 알겠냐, 대머리? 알겠냐, 돼지?
네.
너 말고 알겠냐고.
네.
난 대머리구나.
자, 제가 편집이 남은 게 있어요. 여러분 다 편집하실 수 있죠?
전 편집을 해본 적이 없어.
나도. 저 그런 거 난생 처음 들어봐요.
편집하세요. 이거 마무리만 하고 딱 가는 걸로.
아니, 난 진심으로 내가 빠져나가려는 게 아니고 나는 이 버전을 아예 몰라.
근데 나도 나 아니야.
니네는 했잖아.
얘가 했지. 난 안 했어.
니네 같이 했잖아.
난 솔직히 얘기할게.
난 진심 아니야.
난 컴맹이야.
난 키보드를 어느 걸 눌러야 되지?
안 돼요, 안 돼, 가위바위보!
야! 가위가위보! 찌! 찌!
와.
무! 찌!
끝!
아씨! <laughs>
아, 나 모른다. 니 걸렸잖아.
너랑 같이 사는 사람이잖아. 아, 너가 해. 너가 진짜 해줘.
아, 너 졌잖아.
아, 나 니 졌잖아. 그 만약에 어?
졌으면.
내가 졌어. 니가 해줄 거야?
그래.
안 해줄 거잖아. 니가
네가 해야지.
뭐라고 임마? 내가 밥도 사고 내가 치우고.
다 니가 걸린 거잖아.
그건 네가 해야지, 임마. 그건 네가 졌으면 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
야, 말하면 잘한다. 역시 우리 법무팀.
뭐라고 이 새끼야?
네가 졌잖아.
뭐라고 임마?
너가 졌어.
졌으면 니가 해야지.
네가 졌으면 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왜?
응, 아니 왜 약속야? 그렇게 하면 게임 안 하죠. 니가 먼저 가위바위보 했잖아.
뭐라고 임마? 몇 살이야?
니가 걸린 건데 29살인가 임마.
뭐 존나 늙었대 병신이.
너는 얼굴 개빠.
야, 부산에서 어린 놈의 새끼. 너 형이라 불러.
야, 이 자식.
그래, 형이라 불러라. 너 말하면 잘한다.
형이라 부르면 뭐해? 형이라 부르면 앉아 없네.
아가리 영어 판사 슬랙사 뭐야 이 새끼야 개새끼야 에이씨.
계속 가자. 그냥 뭐 블랙홀 그냥 뭐 트랙홀. 아! 또?
난 아니야.
아! 야, 잡아!
얘들아, 한심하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나이 처먹고. 알았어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야리비다비빈 바바리 딴딘 딴딘 딴도 야바리 빠빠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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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딴덴 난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마라바 누브르브르브르브레.